삼십오 년 만에 바뀐 공무원 헌장. 무엇이 달라졌을까요? 국민에게 봉사하고 청렴을 생활화하며 투명하고 공정하게 맡은 바 책임을 다하고 창의성과 전문성을 바탕으로 적극적으로 일하는 공무원. 모든 국민이 행복한 대한민국을 만들어갑니다. 반듯한 공직사회를 위한 다짐. 미래를 여는 공무원 헌장. 대한민국 정부. 여러분, Easter egg 아시죠? 영화나 게임 속 숨겨진 재미있는 코드나 기능들을 말하잖아요. 이런 거 하나씩 찾을 때마다 재미가 쏠쏠한데요. 테슬라에도 이런 숨겨진 Easter egg들이 있다는 거 알고 계셨어요? 대체 왜 넣었는지 모르겠는 방귀 모드부터 주행할 때 내가 타고 있는 차량을 루돌프 썰매로 표시하는 모드도 있고, 충전할 때 표시등이 무지개색으로 바뀌는 레인보우 모드까지 아무리 봐도 기능적인 의미보단 재미를 위해 넣어놓은 것 같은데, 이게 바로 차량 속 경험이 운전에만 있는 게 아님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입니다. 차에 탔으면 운전해야지 무슨 경험이냐고요? 아직 먼 이야기인 것 같지만 자율주행이 점차 완벽하게 가능해질수록 자동차는 이동하는 스마트 디바이스 공간으로 확장되는 거거든요. 즉, 운전은 자동차에 맡기고 인간은 이동하는 동안 무엇을 해야 하는지 스마트하면서도 즐거운 고민을 해야 하는 때가 다가온 것이죠. 책을 펼치면 즐거움이 되고 희망이 되고 위로가 되는 작은 쉼표 하나. 제오십칠 회 도서관 주간 이천이십일 년 사월 십이일부터 십팔일까지 전국 도서관에서 공연 및 전시, 체험 및 참여대회, 초청 강연 등 온 오프라인에서 특별하고 다채로운 프로그램이 펼쳐집니다. 당신을 위로하는 작은 쉼표 하나. 제오십칠 회 도서관 주간. 저희 손님들의 취향은 다양합니다. 그렇다면 여기 산신령의 방은 어떨까요? 허허, 산신령님, 콘텐츠 좋아하시는군요. 요즘 챙겨볼 것 참 많죠? 당신의 카드는 이미 알고 있어요. 당신이 누구든 취향, 라이프, 알아서 맞춰주는 진짜 나를 담은 아이디. 진짜 나를 담은 아이디.
뭐라고?
내 취향 알아서 할인.
광고하고 있는 거야?
매월 추가되는 개인 맞춤 취향 저격 혜택, 골프 할인 혜택, 커피 할인 혜택, 여행 할인 혜택 등을 만나세요. 삼성카드.
서울영상고등학교에 입학했는데 동아리가 고민돼? 복합영상 동아리, 서울영상아트필름 어때? 아직 잘 모르겠어? 빨리 다 핸드폰 꺼내. 메모장에 기록해둬. 보고 싶게 만들어줄 테니까. 연출, 촬영, 음향, 조명, 편집, 디자인, 배우까지. 하고 싶은 거 우리가 다 도와줄게. 아, 영상 장르는 어떻게 되냐고? 컨텐츠 정해서 재미있는 영상 만들고, 조명도 좀 만져서 광고 한번 찍어보고, 이렇게 예능도 찍어보고. 아, 영화도 찍고 싶다고? 그럼 찍어야지. 어떤 스타일 좋아해? 묻고 더블로 가. 이런 느와르 종류? 아니면 완전 소름 끼치는 공포 스타일? 로맨스? 뮤지컬? 그냥 아트필름 와서 다 도전해봐. 드라마에서, 스크린에서, 모바일에서. 이렇게 사랑받는 배우가 된다고? 어디에서? 나무에서. 지원서, 프로필, 전공? 필요 없어. 일 분만 보여줘. 전국 대학생 누구나. 나무에서. 현대자동차 자율주행 기술은 운전자의 드라이빙을 바꿔가고 있습니다. 어? 운전자만 바뀐 게 아니네요. 어, 위험. 하지 않구나. 와, 이렇게 바뀐다고요? 모두의 자율주행이 될 때까지. 한 명의 나이지만 하나의 나로 살 필요는 없잖아? 나를 완전 반전. 독보적인 자유. New Generation 엔엑스.